안녕하세요. 건강한 집 건강하우스입니다. 우리는 냉장고를 매일 사용하고 많은 음식을 보관합니다. 그중 냉동실에 넣어두면 성분이 좋아지는 음식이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반대로 냉장고에서 오랫동안 유지될 것 같았던 이 음식 때문에 식중독에 걸리고 발암물질로 건강을 망칩니다. 이번 시간에는 냉장고에 보관하기 좋은 음식과 보관할수록 독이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대에는 먹거리가 넘쳐나다 보니 냉장고 한 대로 부족해서 두 대 이상 돌아가는 가정도 많은데요. 너무 많이 사서 채워넣다 보면 어느 순간 기억에도 없는 식품들이 들어있고 형체를 알 수 없는 것들도 발견하게 됩니다. 냉장, 냉동 보관되어 있다고 해도 이러한 식품들이 과연 안전할까요? 일단 냉장고나 냉동실에 음식을 보관하는 이유는 온도를 낮게 유지해 세균이 활동하기 힘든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인데요. 음식을 끓는 물이나 높은 온도에서 익히면 대부분의 세균이 죽지만 냉장고 정도로 온도를 낮춘다고 해서 세균이 죽지는 않습니다. 대신 온도가 낮아지고 세균들의 번식이 더뎌지면서 마치 활동하지 않고 죽은 것처럼 보이는 건데요. 낮은 온도에서는 천천히 증식하고 있으며 마이너스 십오 도 정도까지는 도달해야 활동을 거의 정지합니다. 하지만 단지 정지했을 뿐 음식을 꺼내놓거나 해동할 때 다시 재생이 시작됩니다. 냉동실에 있는 음식을 빠르게 해동하기 위해 상온에 꺼내두거나 따뜻한 물에 넣어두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매우 위험한 행동인데요. 여름철의 상온이나 따뜻한 물 안의 온도는 세균이 번식하는 최적의 온도에 가까워 해동하는 동안 남아있는 세균이 활발히 번식을 하게 됩니다. 냉장고에 보관되는 음식 몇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두부입니다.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 불리는 콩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데요. 미국 식품의약청이 도입한 단백질 소화흡수율에 따르면 콩 단백질은 완전 단백질로 불리는 달걀이나 우유와 함께 일로 가장 우수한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콩을 먹을 경우 소화흡수율이 육십 퍼센트에 이르지만 된장으로 만들어 먹으면 팔십오 퍼센트, 청국장 구십 퍼센트, 두부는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소화흡수율을 높일 수 있는데요. 또한 두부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천연식품 화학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이소플라본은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킬 뿐만 아니라 심장병, 고혈압, 동맥경화증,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하루 이십오 밀리그램 이상 섭취가 권장되고 있는데 두부 백 그램에는 이십에서 이십사 밀리그램의 이소플라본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두부를 냉동실에 얼려 먹을 경우 건강에 더 좋다고 하는데요. 냉동 보관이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두부를 얼리면 단백질 함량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꽁꽁 얼어가는 과정에서 수분이 빠지고 단백질이 응축되기 때문인데 백 그램 기준 단백질 함량이 여섯 배가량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두부의 부피가 줄어들면서 무게 대비 단백질 함량이 늘어난다는 얘기입니다.
내부에 있던 수분이 얼면서 표면에 구멍이 생기게 되는데 식감은 고기처럼 쫄깃해집니다. 다만 두부를 얼릴 때는 먹기 좋은 크기로 손질해서 얼려야 하는데요. 손질하지 않고 통으로 얼려주어도 되나 그럴 경우 수분도 잘 빠져나가지 않을 뿐더러 이도저도 아닌 식감이 됩니다. 두부를 얼리기 전에 키친타올로 표면의 수분을 제거해주고 지퍼백에 담아서 얼려주면 되는데요. 나중에 드실 때는 전자레인지에 삼 분 정도 돌려주거나 냉장실에서 해동시켜서 드시면 되고, 수분이 많이 빠져나왔기 때문에 볶음은 물론이고 조림이나 찌개에 넣으면 양념을 잘 흡수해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두부도 섭취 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바로 콩, 두부에 들어있는 퓨린이라는 성분은 통풍 환자한테 좋지 않기 때문에 통풍 환자라면 두부 섭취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계란입니다. 계란 표면엔 닭의 분변에서 온 식중독균인 살모넬라균이 묻어있을 수 있는데요. 이러하여 계란 표면을 씻어서 냉장 보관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오히려 건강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계란 껍데기 가장 바깥쪽에는 외부 미생물로부터 계란을 보호하는 큐티클이라는 보호막이 있는데요. 계란 세척 시 이 물질의 손상이 발생하면서 외부의 미생물 침투가 쉬워지며 살모넬라균 등 식중독균이 계란 내부로 침투할 수 있습니다. 살모넬라균으로 인해 식중독에 걸리게 되면 복부의 경련성 통증과 설사, 구토, 메스꺼움, 두통, 발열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심할 경우 혈뇨, 신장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주의가 필요한데요. 요즘은 마트에 세척란과 세척하지 않은 계란 둘 다 판매 중이기 때문에 확인하고 구매하셔서 세척란일 경우는 필히 냉장 보관하시고 미세척란의 경우도 냉장 보관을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미세척란에 닭의 오물이나 깃털 정도가 묻어있을 시 휴지나 천을 이용하여 떼어주신 후 보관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러한 계란은 최대한 먼저 사용하되 사용한 이후 반드시 손을 씻어 요리 과정에서 각종 균이 음식에 묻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란의 보관 방법에 따른 품질 변화, 논문에 따르면 계란 보관을 실온에서 할 시 삼 주 이후 세균이 위험한 수준까지 도달하지만 냉장 보관할 시에는 어느 정도 품질이 유지된 것으로 확인되는데요. 계란은 기본적으로 냉장 보관을 하되 뾰족한 부분을 아래로 하여 보관하고 가능한 한 냉장고 안쪽에 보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 감자입니다. 쌀, 밀, 옥수수와 함께 사 대 식량 작물 중 하나로 꼽히는 감자는 수분과 탄수화물, 인, 칼륨, 철 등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사과보다 세 배 많은 비타민씨를 함유하고 있고 손상된 위를 회복할 뿐더러 변비, 빈혈 및 다이어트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이런 감자가 생각보다 보관이 까다로운 식품 중 하나인데요.
감자 보관 온도가 높으면 싹이 빨리 나고 육 도 이하의 저온에서는 전분이 환원당으로 변하는 저온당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 환원당은 백이십 도 이상의 고온에 노출되면 아미노산과 반응하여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을 만들어내는데요. 감자칩이나 감자튀김처럼 튀기거나 굽는 등 조리 온도가 높고 조리 시간이 길수록 이 발암물질은 더 많이 생성됩니다. 따라서 감자를 보관할 때는 냉장 보관을 피하고 빛이 없는 실온에서 보관하되 낮은 온도에 있던 감자는 약간 높은 온도에 몇 주간 보관했다가 사용하면 아크릴아마이드의 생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참기름, 들기름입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며 요리에 풍미를 더해주는 참기름과 들기름. 혹시 어디에 보관하시나요? 참기름과 들기름은 색과 향이 비슷한데요. 볶은 참깨를 압착해 짜낸 참기름에는 기름의 산패를 막아주는 리그난 성분이 풍부해 그늘진 곳에 상온 보관하면 최대 이 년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런 참기름을 냉장 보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냉장 보관 시에는 덩어리가 생기거나 고소한 향이 날아가는 등 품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추가로 참기름에 소량의 굵은 소금을 넣으면 참기름의 고소한 향과 맛을 신선하게 오래 보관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넣은 소금은 참기름에 쉽게 녹지 않기 때문에 참기름의 맛이 짜지거나 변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들기름의 경우는 산패를 막아주는 성분이 없을 뿐더러 공기와 수분에 노출되면 빠르게 산패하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많아 반드시 냉장 보관을 해야 하는데요. 온도 변화가 적은 냉장고 안쪽에 들기름병을 보관하시면 되며 개봉 후에 산패가 진행되므로 한 달 이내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산패된 들기름을 지속 섭취 시 뇌혈관이 막혀 신경 전달 능력이 저하되며 뇌 건강에도 안 좋을 수 있는데요. 들기름과 참기름을 팔 대 이 비율로 섞으면 참기름에 리그난 성분이 들어가면서 영양소도 풍부해지고 들기름 산패도 막아져 보관기간을 두 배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또한 들기름, 참기름과 같은 기름들은 빛과 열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신문지, 종이타월, 호일과 검정 비닐봉투 등으로 병 외부를 감싸 빛을 차단하고 병 입구는 랩을 씌워 공기를 차단하면 산패 진행 속도를 늦출 뿐더러 품질 유지에도 매우 좋습니다. 다섯 번째, 양파입니다. 양파에 포함된 퀘세틴, 유화아릴, 크롬 성분은 혈관을 깨끗이 청소하며 혈관 질환 예방에 매우 좋은데요. 양파는 베란다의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통풍이 잘 돼야 하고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게 보관해야 하다 보니 보관 용이성이 떨어지고 잘못된 보관 방법은 쉽게 곰팡이가 자라고 상하는데요. 먹을 만큼 사는 것이 좋지만 저렴한 가격에 한 번에 많이 구매를 했다면 보관에 신경 써야 합니다. 양파는 상온, 냉장, 냉동 모두 보관이 가능한데요. 먼저 많이 알려진 상온 보관 방법으로는 스타킹을 활용하는 겁니다.
양파 껍질채로 스타킹에 넣고 한번 묶어 매듭을 만든 뒤 이 과정을 반복합니다. 마치 줄줄이 사탕 같은 모양으로 보관하면 양파끼리 서로 닿지 않아 무르는 것을 방지하며 통풍이 잘 되는 베란다에 매달면 됩니다. 다른 상온 보관 방법으로는 박스, 신문지, 달걀판을 준비해서 박스에 통풍이 될 수 있게 구멍을 여러 개 뚫어줍니다. 양파가 바닥에 닿으면 무를 수 있어 달걀판을 바닥에 깔아주시고 신문지로 하나씩 싸서 서로 붙지 않게 보관합니다. 여름에는 베란다도 어느 정도 기온과 습도가 높아 쉽게 부패할 수 있어 냉장 보관이 좋은데요. 먼저 껍질을 제거한 후 뿌리와 윗동은 그대로 둔 채 깨끗이 씻어줍니다. 식힌 양파의 물기를 제거한 후 랩이나 쿠킹호일로 하나씩 감싸 지퍼백에 담아두면 이에서 삼 주가량 품질 유지하며 먹을 수 있습니다. 다만 사과, 배, 감 등과 같이 보관할 시 과일 껍질에서 방출되는 에틸렌가스로 인해 숙성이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함께 보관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양파를 냉동 보관할 시는 여덟 달에서 열두 달까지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한데요. 먼저 껍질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씻어 양파를 용도에 맞게 손질해야 합니다. 볶음 요리의 경우 적당하게 채를 썰어 키친타올로 물기를 제거한 후 비닐백에 담아 공기를 완전히 빼고 저장합니다. 찌개, 계란말이, 부침 같은 식감이 그다지 중요하지 않는 요리의 경우 양파를 곱게 다져서 얼음 트레이에 넣어 얼리면 되고 한두 개씩 꺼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얼음 트레이가 없다면 비닐팩에 다진 양파를 얇게 펼치고 공기를 빼서 보관하고 필요한 만큼만 톡톡 깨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비타민과 무기질 공급원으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고 뇌졸중, 심근경색, 암을 예방하고 혈당을 저하시켜 혈당 관리에도 좋은 음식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토마토를 상온에 보관해야 할지 냉장 보관해야 할지 집집마다 의견이 갈립니다. 대부분 토마토를 냉장 보관하면 맛이 떨어질 거라 막연하게 생각하는데요. 실제로는 냉장이든 상온이든 토마토의 맛에는 변화가 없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독일 괴팅겐대 연구진은 상온과 냉장의 보관 차이로 인한 토마토의 맛의 변화를 조사했는데요. 실험에서 여러 품종의 토마토를 준비해 상온 보관은 이십 도, 냉장 보관은 칠 도 환경에서 사 일간 보관하여 맛평가 전문가 열두 명과 성분 분석기를 통해 색, 단맛, 신맛, 뒷맛, 과즙, 당도, 성분 변화율 등 객관적으로 측정했습니다. 예상과는 다르게 상온과 냉장 보관 둘 다 명확하게 맛의 차이가 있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토마토는 상온, 냉장과 상관없이 보관하는 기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맛과 풍미가 좋으며 기온이 높은 여름철이라면 냉장 보관하되 빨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냉장고에 보관하기 좋은 음식과 보관할수록 독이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께서는 더욱 현명하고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